서산시는 시청 대회의실에서 경주시, 창원시, 합천군, 함양군, 군산시, 문경시, 보령시와 함께 고운 최치원 인문관광 도시연합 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협의회는 이완섭 서산시장을 비롯한 일곱 개 자치단체장 및 관계 공무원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자체 간 상호 업무 교류, 협의회 규약 개정 및 최치원 인문관광 관련 용역경과 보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회의를 마친 후에 이 시장과 자치단체장들은 사적 제백십육 호이자 우리나라 삼 대 읍성 중 하나인 해미읍성을 관람했습니다. 특히 이 시장이 해미읍성의 역사적 중요성과 시월에 개최되는 제십오 회 해미읍성 역사체험 축제를 직접 홍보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서산시는 내년 서산 대산항과 중국 롱청시 룡옌항 국제여객선 취항에 발맞춰 중국인에게도 친숙한 최치원 관련 관광상품을 꾸준히 개발할 계획입니다. 이완섭 서산시장은 중국인도 칭송하는 고운 최치원 선생의 유적 유물 등을 통해 지자체 간 연결고리를 만들어 한국 문화의 우수성을 알리고 중국 관광객 유치 등 관광산업을 활성화하는 데 협의회원 도시 모두가 공동 노력하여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